읽어주는 교과 다섯째 날 십이월 이십구일 목요일. 하나님의 이름이 그들의 이마에 있음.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에서 오 절을 읽어보라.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이 이마에 기록된 자들 중에 포함될 것이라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가? 루시퍼의 반역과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 하나님은 그 두 사람을 멸망시킬 수도 있으셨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피조물들에 대한 다함없는 사랑의 표현으로서 당신께서 베푸시는 것을 받아들이는 모든 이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자비로운 계획을 세우셨다. 이와 같은 구원의 계획은 지구가 창조되기 전에 이미 존재했고 타락 직후 에덴에서 인류에게 처음으로 제시되었다. 이 계획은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소 제도를 통해 더 많이 드러났다. 그리고 예수님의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통해 마침내 그 완전한 모습이 주어졌다. 구원의 계획의 중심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제공하신 위대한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 자리 잡고 있다. 십자가 전이나 후에나 구원은 항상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이지 결코 행함으로 획득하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행위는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한 표현일 뿐이다. 바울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훨씬 전에 살았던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기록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로마서 사 장 이, 삼 절. 이 구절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이해하는 데 어떤 도움을 주는가? 우리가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이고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 안에서 지금 누릴 수 있는 새로운 삶을 포함하여 그분의 약속을 주장하며 오직 그분의 은혜에만 전적으로 의지한다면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다. 아브라함은 믿었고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의 의미다. 만일 지금 우리 이마에 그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그분으로부터 돌아서지 않는다면 그 이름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기록되어 있을 것이다.
교훈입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주어지는 것이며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든 자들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될 것이다. 묵상. 우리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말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적용. 우리에게 은혜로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을 표현해 보십시오. 그 고백을 삶을 통해 실천하며 살기로 결심하시겠습니까? 영감의 교훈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해 볼 사람들의 기쁨. 이 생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충성한다면 그들은 마침내 하나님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을 것이다. 하늘의 행복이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 외에 또 무엇이 있겠는가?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죄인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그를 하늘 아버지로 아는 것보다 더 큰 기쁨이 무엇이겠는가? 증언보감 삼 권 이백육십육. 구원에 대해 생각할 때마다 자꾸만 저의 부족함이 먼저 보여 용기를 잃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주셔서 구원의 확신 가운데 기쁨으로 순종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